오늘 모터매거진이 준비한 차는 3년 만에 페이스리프트 된 볼보 V90 크로스컨트리입니다. 볼보는 안전의 대명사로 브랜딩된 자동차 업체입니다. 또한 왜건을 잘 만들기로도 유명한 브랜드인데 지금처럼 SUV가 인기를 끌기 전 그 자리를 대신했던 모델이 바로 왜건입니다. 우리나라에선 왜건의 무덤이란 말이 있을 정도로 왜건은 짐차로 인식되고 예쁘지 않아 천대받는 스타일인데 그릇된 인식을 깨트릴 만큼 볼보의 왜건은 다를까요? 그들이 한국 시장에 자신있게 내놓은 왜건 V90 크로스컨트리를 알아보고 그들의 자신감을 들여다볼 시간입니다. 기존의 차량 정보 내용은 그대로 말씀드리고 여러분들의 관심에 따라 TMI가 될 수 있는 볼보 네이밍 체계와 전략에 대한 정보는 별도 구성하였으니 궁금하신 분들은 본편 종료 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모터매거진 리뷰 볼보 V90 CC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미리 부탁드립니다. V90CC의 스펙입니다. V90CC는 2리터 직렬 4기통 가솔린 터보 엔진을 8단 자동 변속기에 물려 최고 출력 250마력, 35.72 토크를 발휘하며 복합연비는 10.3리터입니다. V90CC는 효율성이 돋보이는 B5 powertrain이 적용되었는데요. B5는 48V mild hybrid 시스템이 추가된 powertrain으로서 회생제동 시 얻은 전기에너지를 리튬이온 배터리에 담아뒀다가 역학에너지로 변환, 약 14마력의 힘을 추가할 수 있어 연료 소모를 줄이고 이산화탄소 배출량을 줄일 수 있는 이점이 있습니다. 컬러는 Crystal White Pearl, 내장은 Amber and Charcoal 컬러의 Pro trim입니다. V90CC의 차폭은 1905mm, 차고는 1510mm, 길이는 4960mm, 휠베이스는 2941mm인데 참고적으로 최저지상고는 V90이 156mm, V90CC는 210mm, SUV인 XC90은 223mm이며 휠 타이어는 235/50R 19인치 미쉐린이 장착되었습니다. V90CC의 크로스오버적 장점을 찾아보면 V90 왜건보다 60mm 높은 최저지상고, 사륜구동 시스템, 험로 주행을 대비한 블랙 컬러의 플라스틱 cladding이 있는데 cladding은 차체 표면 보호를 위해 더 씌운 소재로 wheelhouse, side skirt, 앞뒤 범퍼의 skid plate 부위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닛부터 카울까지 충격을 흡수하는 crumple zone이 길어 충돌 안정성이 높아 보이며 최저지상고를 높이다 보니 wheelhouse가 beltline 가까이 올라붙고 그 사이가 좁아서 뒷문의 철판을 크게 잘라낼 수 없기에 뒷문의 폭이 유난히 좁습니다만 quarter glass를 시원하게 디자인하여 뒷좌석의 개방감은 좋습니다. 볼보의 시그니처 디자인은 무엇보다 헤드램프겠죠. 일명 토르의 망치로 불리는 독창적인 DRL, 그릴 안에 반짝거리는 도트를 추가해 치장한 라디에이터 그릴, 입체감을 살린 3D 로고를 사용한 전면부와 디자인 chair가 연상되는 rear lamp, 넌지시 친환경을 강조하는 것 같은 hidden 머플러까지 북유럽 디자인을 완성하고 있습니다.
실내 디자인의 중심은 9인치 대형 터치스크린입니다. 북유럽 미니멀 디자인 특성답게 대시보드의 수많은 버튼을 통합해 세련되고 편리한 디스플레이로 대체한 것이 특징으로 이전 모델과 크게 달라진 점이 없습니다. 최고급 나파 가죽과 고급스러운 질감의 real wood grain, piano black 패널, 빛이 나는 금속 소재 등 고급져 보이는 재질과 소재로 치장한 실내는 깔끔하고 심플하여 고급스럽게 느껴집니다. 최고급 나파 가죽 시트의 열선, 통풍, 이에 더해 안마 기능까지 1열 좌석에 모두 적용되었습니다. 이 가격대 동급 모델로서는 최고의 편의사양을 보여줍니다. 운전석에 앉으면 운전 자세가 편안합니다. 스포츠카 운전석처럼 방석이 차 바닥에 닿을 정도로 내려가는데 낮은 시트 포지션을 선호하는 분들에겐 더할 나위 없습니다. Steering wheel 열선 기능도 있지만 아쉽게도 운전대 tilt와 telescope 기능은 수동이며 steering wheel의 paddle shift도 보이지 않습니다. 요즘 선보이는 mild hybrid car들을 보면 전부 paddle shift가 빠져 있습니다. 스포티함보다 효율을 따진다고 봐야겠습니다. 안전의 대명사답게 볼보차엔 IntelliSafe Assist 기능이 기본입니다. 시속 140km에서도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Pilot Assist 2도 추가되었습니다. 운전자가 Pilot Assist 2를 켜지 않아도 차선을 벗어날 것 같으면 경고와 함께 운전대를 차선 안쪽으로 밀어주고 앞차와의 거리가 가까우면 충돌 위험 경고를 빠르게 전달하고 제동과 함께 조향도 이루어지는 등 첨단 안전장치가 수두룩합니다. 운전석과 동승석, 뒷좌석의 headroom은 한 뼘 이상 여유가 있고 뒷좌석 무릎 공간은 long wheelbase 못지않아 공간이 주는 여유를 만끽할 수 있습니다. 정확한 치수를 재보았습니다. 방석 길이는 455, 너비는 400, 2열 전체 너비는 1120, 등받이 높이는 700, 너비는 300, headroom 270mm였으며 legroom 높이는 320, 길이는 325mm였습니다. 트렁크 길이는 1160, 너비는 970, 높이는 710mm였으며 2열 folding 시 길이는 1780mm까지 확장되어 1526리터의 압도적 공간이 확보되었는데 2열 folding 시 각각 V90 913리터, XC90 1816리터와 비교할 수 있는 크기입니다. Air vent 위로 온도 조절 장치가 장착되었고 창문에 햇빛 가리개도 있습니다. 트렁크엔 접이식 받침대가 있는데 이걸 세워놓으면 짐들이 안에서 굴러다닐 염려도 없고 안전망도 있어 급제동 시 실린 물건들로 뒤통수 맞을 우려도 없겠습니다. 앞뒤 무게 배분의 명목으로 엔진룸엔 배터리 단자만 있고 실제 12V 배터리는 트렁크 좌측에 있습니다. 48V 리튬이온 배터리도 트렁크 아래쪽에 숨겨졌습니다.
정지 상태에서 가속 페달을 50% 미만으로 지그시 밟으면 부드럽게 출발하지만 참을성을 잃고 엑셀러레이터를 힘껏 밟으면 반박자 쉬고 스로틀 밸브가 열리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얄궂은 터보렉에 답답함이 느껴지는데 2000rpm에서 최대 토크가 발현되기 때문에 이 구간만 참으면 가속은 일사천리로 진행되고 2000rpm부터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통합 스타터 제너레이터의 도움을 받아 약 14마력의 힘을 더합니다. 시속 60km에서 급가속해 시속 120km까지 속도를 내보았는데 추월 가속 성능도 고속에서 직진 안정성도 수준급으로 만족스럽습니다. 출발 시 리어 서스펜션의 파워 스쿼트 현상도 적고 시속 100km에서 급제동해도 프론트 서스펜션의 nosedive 현상이 적게 느껴지고 리어가 흔들리거나 불안한 느낌도 없습니다. 코너링도 준수합니다. 핸들링이 날카롭진 않아도 코너에서 차체의 움직임이 안정적입니다. 크로스컨트리는 V90과 XC90의 서스펜션 구조는 같아도 차량 무게와 성능에 따라 달리 세팅했습니다. 추운 날씨에 여러 차가 훑고 지나간 진흙탕 길이 스키장의 모글처럼 울퉁불퉁하게 얼어있는 bumpy road를 달려보았습니다. 생각보다 최저지상고가 높고 오프로드 모드가 타이어의 미끄러짐을 잘 제어해서 그런지 큰 어려움 없이 통과했습니다. 패이고 솟아올라 거칠어진 비포장도로를 달릴 때도 고개가 덜 흔들립니다. 오프로드 승차감도 좋습니다. 캠핑이나 낚시 등 레저 활동을 위한 다목적 용도로 활용성이 높습니다. 볼보차는 중고차 거래 시 잔존가치가 높습니다. SK엔카 기준으로 XC90은 약 75%, S90과 XC60은 약 74% 정도 잔존가치를 보이고 있습니다. 물론 사고 유무나 마일리지에 따라 다르긴 해도 꽤 높은 편입니다. 중고차 가격도 왜건 스타일의 차의 구입을 꺼리는 이유 중 하나이기 때문에 V90CC는 볼보차의 높은 잔존가치를 이어갈 것이라 판단됩니다. 삶의 가치와 개성을 중시하는 요즘, 라이프 트렌드에 걸맞는 크로스오버 스타일, 볼보 V90 크로스컨트리의 매력이 재평가받길 기대해봅니다. 모터매거진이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어서 볼보차의 네이밍 전략이 이어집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볼보차의 네이밍 전략을 알아봅니다. 왜건은 세단의 짐칸 활용도를 높인 디자인으로 소비자 입장에선 세단의 승차감과 주행 감각을 유지하며 세단보다 많은 짐을 싣는다는 장점이 있고, 메이커의 입장에선 세단의 지붕을 연장하는 방법으로 비교적 쉽게 차종을 추가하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북미나 유럽에선 대부분 모델에 왜건이랑 파생 모델을 반드시 추가해왔습니다.
요즘은 대세인 SUV 때문에 북미 시장에서 왜건의 인기가 시들해졌지만 유럽 시장에서 왜건의 인기는 여전히 탄탄하며 경쟁도 치열합니다. 스테이션 왜건, 슈팅 브레이크, 바리언트 등 왜건 스타일의 차를 부르는 호칭도 여러가지인데 스웨덴 토슬란다 공장에서 생산되는 볼보는 특이하게 크로스컨트리란 명칭이 붙습니다. 스테이션 왜건의 최저지상고를 높이고 SUV의 장점인 험로 주행 성능을 더해 전천후 주행이 가능하도록 설계한 크로스오버 모델의 sub name인 것입니다. 볼보의 SUV들도 모델명에 XC가 붙습니다. X는 크로스를 의미하고 C는 컨트리의 약자입니다. 왜건과 SUV 둘 다 크로스컨트리라는 명칭이 붙기 때문에 헷갈립니다. 이유를 알아보려면 볼보의 네이밍 전략을 살펴봐야겠습니다. 볼보는 1966년 140 모델부터 세 자리의 숫자로 지어진 이름을 사용했습니다. 볼보 142, 볼보 264, 볼보 345라는 방식으로 숫자를 매겨 모델명을 지었는데 세 자리 숫자의 가장 앞자리 1, 2, 3은 차체의 크기를 나타내는 숫자였고 두 번째 자리에 오는 숫자는 엔진의 기통수를 표시했습니다. 4기통 엔진은 4가 붙었고 6기통 엔진은 6이란 숫자가 가운데 자리를 차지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자리는 도어의 개수를 나타냈습니다. 2도어 쿠페나 컨버터블은 2로, 4도어 세단은 4, 5도어 왜건은 5란 숫자가 따라붙었습니다. 간단하고 알기 쉬웠죠. 그러던 볼보가 1983년 발표한 360 모델부터 세 번째 숫자에 도어의 개수를 표기하지 않았고 1982년 발표한 760과 1986년 발표한 780 이후부턴 가운데 숫자가 뜻하던 엔진 기통수 표시도 허투루 쓰기 시작했습니다. 볼보 760엔 직렬 4기통 터보 엔진이 라인업에 있었고 780엔 8기통 엔진 대신 V6 엔진을 얹었기 때문이죠. 이런 이유로 볼보는 새로운 네이밍 전략을 세우게 되었습니다. 세단은 S를, 쿠페와 컨버터블은 C를, 스테이션 왜건은 유연성의 약자인 F를 사용해 차종을 표기하고 그 뒤로 세그먼트를 나타내는 한 자리 숫자를 붙여 차명을 짓기로 했습니다. S4와 F4처럼 말이죠. 하지만 뜻밖의 난관에 부딪히게 되었습니다. 볼보의 새로운 소형차 세그먼트에 사용할 차명이 자신들의 네이밍과 같다며 아우디로부터 거센 항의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아우디의 S4와 이름이 겹쳐 어쩔 도리 없이 볼보는 영문 이니셜과 두 자리 숫자로 이름을 짓기로 방침을 변경하게 됩니다. 새 차의 이름을 S40과 F40으로 바꿨습니다. 그런데 이번엔 페라리가 발목을 잡았습니다. 페라리의 전설적인 스포츠카 F40과 명칭이 같았기 때문입니다. 볼보는 네이밍 전략을 다시 번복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볼보는 스테이션 왜건의 이름을 F 대신 다양성의 약자인 V를 사용해 이름을 짓기로 합니다. 결국 볼보의 새로운 소형차는 S40과 V40이란 이름으로 불리게 되었죠.
1997년 볼보는 midsize 스테이션 왜건인 V70을 출시하며 V70의 라인업에 크로스컨트리 왜건이라는 새로운 장르의 모델을 추가했습니다. 바로 V70XC입니다. 스테이션 왜건의 최저지상고를 높이고 SUV의 장점을 더해서 전천후 주행이 가능한 크로스오버 모델이었습니다. 크로스오버 모델들은 자동차 업체들이 시장 확대를 위해 낸 묘안이었습니다. 하여튼 독창적인 크로스오버의 한 장르이며 새로운 라인업임을 강조하기 위해 V70XC에서 XC70으로 개명하면서 크로스오버 왜건에 XC란 이름을 숫자 앞에 붙였습니다. 2002년 디트로이트 모터쇼에서 볼보가 플래그십 SUV XC90을 발표하면서부터 XC를 볼보의 SUV 모델을 칭하는 이름으로 공표하게 됩니다. 대신 왜건의 다양성과 아웃도어 활동에 적합한 SUV의 장점을 한 그릇에 담아낸 크로스컨트리 왜건은 CC를 사용해 SUV 모델인 XC와 헷갈리지 않도록 이름 짓기로 한 것입니다.